A조 경기.
자, B조 성낙성 최옥이, 윤상병 임현영 1번 코트 들어가십시오.
내 농구할 때 뭐 먹더라?
졸라 먹던데?
내가?
가기 전에 먹던데? <laughs> 가서 나 먹고 가기 전에 먹던데? 장난이야.
되는데 2시간 딱 지나지 존나 먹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살 12시에 시작한대요, 바로. 하거든? 소파에 자거나? 근데 우리 항상 운동하고 배그를 하잖아. 그럼 그 시간에 또 엄청 배고파서. 인정?
인정.
우와.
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아!
유영준 좌회장 다음
오른쪽 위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요거.
와, 근데 방금 4명 다 불렀는데? 이름 막 부르면서 이번 코트입니다. 끝 아니야?
아, 좋아!
우와!
아, 좋아!
와, 백도 장난 아니야.
놓고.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 20년 하면 치겠나?
1번 코트 대기조 신동주 김신호.
와, 간이 좀 있긴 있어, 근데. 간이가 여자친구는.
자, 신동주 김신호,
비교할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
옥님이 뭐 정도가 올라오면 돼.
최희영 김수련.
아, 굴러브.
자, 1번 코트 대기조입니다.
와우.
터치, 터치. 좋아. 좋아, 로브. 아. 너네 무릎에 앉아. 한마디 그 표정잖아. 눈탱이 때린다. 그런 느낌?
근데 이거 엄청 커진 거야.
어?
커진 거 알지, 여보? 나
보통인데, 그지?
다리가 짧다고?
아니, 다리도 안 짧아.
우리 정자를 지금 무시하는 거, 욕하는 건가?
짧은 건 없는데. 아니, 허벅지가 딱 그래.
와우.
좋다. 나이스 로브. 좋다. 아이고. 아, 좋다. 세게. 이 판 끝나면 터키랑 내랑 붙을걸?
아, 진짜?
응.
너희 또 하면 우리 이겼다는 거 아이가?
그럴 수도 있다. 그럼.
아이고, 오, 나이스!
야, 나이스! 아, 나이스 또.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오늘은 뭐. 니목 타겠다 보자. 나오고. 안 탔네? 서브가 더 많이 안 탔네.
집에 가면 알걸? 지금 빨갛지도 않아?
어.
우와, 아이 까비.
뒤로 빠지면 바로 니한테. 나이스.
아이고, <laughs> 아이, 다.
뭡니까? 돌아왔나?
아니, 아파. 멘탈 나갔다 해야 된다.
아, 됐다, 됐다.
멘탈 왔다고. 살짝고 이제 다리도 안 걸어서.
오이!
나이스!
오이! 안 다음에 저 바지 한 3년 동안 잘 입고 다니.
엄마 사는 거야?
엄마. 아니,
공룡 거 뒤로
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아, 니 방갈비 있어가지고. 그, 애기 이제 기르고 좀 하다 보면, 유치원 가고 이러면 솔직히 할 거 없거든.
응, 응.
그래서 그냥 올라올지 아마 알아서.
나도 할 수가 없잖아. 뭐 애기
나 간다.
뭐라고? 네 돈 벌어오는 거 따로 내가 다 써줘야 돼.
안 된다. 아니, 나 그거 하려고. 양 채우려고.
나도. 나 서때
어, 상관없어.
아, 그 할아버지 친구분이 그냥 그 빨간 테이프 어디 있냐고. 테이프 아니고 그 스폰지.
아, 스폰지. 1,000원 달라요. 한다고.
어?
1,000원밖에 안 해.
귀찮다. 저 돈 상관없는데.
야! 나는 그 강안동 그래가 그냥 갈 수 있지 않을까?
또 좋겠지.
응. 안 났다. 야, 좀 뭐고?
Thank you, thank you. 전이 덜 많이 가고.
앉아라, 아니, 나 아빠.
응?
앉아.
응, 앉으면 일어나기 싫을 것 같아가지고.
왜 안 올라온대? 응? 보냈어. 바로 됐고. 여자친구 만나러 갈걸? 여자친구 만나러. 좀 나가야지. 라켓 멘붕 나가야지. 저희들이 얼마나 나가야지.
아, 이건 잡았다.
나가야지. 전에 너무
차라리 이게 낫다.
끝났다.
30 앞으로 하면 끝이다. 전이 진짜 없더라.
아까 봤지?
어.
연습 많이 했다.
나온 사람 끝이다.
잡았다. 아, 빨리 나.
이게 아니고, 팔 이렇게 돌아.
팔이 좋아. 팔이 아프다. 지금 팔 아프다고.
나 옛날 막 내 자세 언제니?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형님, 아이고. 서브테스 코리아.
좋겠다.
아니, 이게 아니지.
아니,
심판이래.
아니, 갑니다. 다 살린다. 뒤에.
저런 것도 할 줄 알아야 돼. 저런데 멍 때리. 우리 그래서 졌다니까.
저번에
대회 나가서 그래가 졌다니까.
뭘?
개 분노해가지고.
뭐, 스포?
네네네. 진짜 건드려 질 수 있어요.
나왔어.
이게 멘탈이 터지거든요.
음.
아, 심판이 이냐입니다. 이러고 경기하면 돼요.
자, 2번 코트 적용합니다.
시간도 가더만, 아우, 이런다, 이거.
이창근,
그럼 가야, 오케이 하고 가야 돼.
근데 뭐, 지나가면 뭐, 상관없.
김경미 2번 코트 대기조입니다.
아, 김동훈.
왜?
김동훈이.
또 맞췄네.
일본 그 경기, 그 유명한 경기 있잖아.
1대1 다시.
1대1 다시, 그거 하더니, 그 일본 심판이 그 아웃이란데. 먹고서 들어가는데 아웃이란데.
내가 해준 거야, 이거.
맞다, 맞다.
욕했다고.
김동훈이 진짜 씨발.
맞아, 맞아.
너 분노하대. 야, 한 번 더 하대, 그거.
어, 편파했어?
바로 모자 벗어갖고.
개빡치지.
예.
그냥 졌어.
그 경기 이겼, 졌나? 심판이 만들었네, 가면 경기를.
아, 그래서 근데 댓글로 일본인들,
근데 그게 한 두 번인가 세 번 나오거든. 또,
일본 선수 네트 맞춰 들어가니까 이러는데 김동호 선수는 네트 맞추니까 바로
아, 미안하다고 말해야 돼. 근데 일본인들 그런 거 없더라. 이렇게 말해도.
그것도 댓글에 써있어. 되게 매너 좋다면서.
무조건 초등학생들 바로 일어나서
와!
아, 좋다. 아이고, 아까비, 아까비.
그냥 톱 해놓고 한번 하고 싶었다 했다.
아, 시리즈가 있더만.
시원하게.
와!
아웃이야?
아이고.
빠르다.
진짜 조금 났네.
무슨, 뭐 했어?
아니야, 그러면. 아, 정구를 오랫동안 치셨어.
아, 그냥 정보를. 그 다음에 희정이 뭔가 영민 뭐 한 명 들어가던데.
좀.